이게 뭐 좋은 이름이라고. 택일 토스트가 뭐냐, 촌스럽게. 돈은 또 어디서 났대. 나 저기 중국집에서 일해. 밥도 주고 잠도 재워줘. 사장님이 아주 착해, 그 누구랑 다르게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러 온 거잖아. 싫다니까. 아니, 학교를 왜 꼭 가야 돼? 아니, 그냥 사고 안 치고 그냥 인간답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나 좀 믿어주면 안 돼? 아, 그냥 나 잘 살고 있어. 나 엄마랑 살 때보다 더 잘 살고 있다고. 엄마, 엄마도 그냥 엄마 인생 살아. 괜히 나 때문에 엄마 인생 포기하지 말고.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게 좀 하지 좀 말고 좀 내 신경 좀 그만 좀 쓰고. 됐어. 나갈게.